인기 가수 박지현이 팬들에게 또 한 번의 깜짝 놀랄 소식을 전할 예정이다. 최근 박지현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곧 큰 소식을 전할 예정이니 기대해달라는 글을 남기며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했다. 박지현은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아티스트다. 그의 다채로운 음악 스타일과 독보적인 음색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매 앨범마다 큰 성공을 거두고 있다. 이번에 예고한 박지현의 깜짝 소식은 무엇일까? 팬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추측이 나오고 있다. 새로운 앨범 발매, 대형 콘서트 개최, 혹은 색다른 콜라보레이션 등의 다양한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다. 박지현의 소속사 관계자는 현재 정확한 내용은 밝힐 수 없지만 팬들이 크게 기뻐할 만한 소식이 될 것이라고 전했다. 이는 박지현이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다. 박지현의 이번 발표는 단순한 음악 활동을 넘어선 특별한 계획이 될 것으로 보인다. 팬들은 그의 다음 행보를 주목하며 기대감에 부풀어 있다. 한편 박지현은 최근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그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는 많은 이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으며 이번 발표가 어떤 새로운 감동을 전할지 기대된다. 박지현이 준비한 깜짝 소식은 과연 무엇일지 팬들과 대중들의 궁금증은 더욱 커져만 간다. 다가오는 발표를 통해 박지현이 어떤 놀라운 소식을 전할지 주목해보자. 박지현의 팬들은 그의 모든 행보를 응원하며 기다리고 있다. 그의 이번 발표는 단순한 음악 활동이나 이벤트가 아닌 더욱 특별하고 감동적인 순간이 될 것이라는 기대가 높다. 박지현은 평소에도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주 소식을 전해왔다. 그는 팬들의 사랑에 항상 감사하며 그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늘 최선을 다해왔다. 이번에도 팬들을 위해 준비한 깜짝 계획이 어떤 모습일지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다. 박지현의 새로운 프로젝트는 그의 음악적 성장과 도전을 보여주는 기회가 될 것이다. 그의 음악은 늘 진솔한 감정과 이야기를 담고 있어 많은 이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다. 이번에도 역시 그만의 독창적인 음악 세계를 팬들에게 선사할 것으로 예상된다. 팬들은 박지현의 소식에 귀를 기울이며 그의 공식 발표를 기다리고 있다. 특히나 이번 발표가 그동안 숨겨왔던 비밀 프로젝트와 관련된 것일 가능성이 높아 더욱 큰 관심을 받고 있다. 박지현의 소속사는 이번 발표는 박지현의 음악 인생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팬들이 기대하는 만큼 많은 놀라움과 감동을 선사할 계획이다 라고 전했다. 이는 팬들의 기대감을 한층 더 높이는 소식이다. 박지현의 팬들은 그의 발표를 통해 어떤 새로운 감동을 받을지 궁금해하고 있다. 팬들과 대중의 큰 관심 속에 박지현의 깜짝 발표가 어떤 반향을 불러일으킬지 주목된다.
박지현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순간이다. 박지현은 항상 팬들의 사랑과 지지에 힘입어 더 큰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그의 열정과 노력은 언제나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며 이번 발표도 그의 이러한 열정을 담아낼 것으로 보인다. 곧 다가올 박지현의 깜짝 발표를 통해 그의 음악적 여정이 어떻게 펼쳐질지 기대해보자. 팬들과 함께하는 박지현의 새로운 이야기가 곧 공